돈이 쏠쏠하게 벌리는 그런 주식 종목들을 언급해 주셨잖아요.
네네네.
예. 지금 글로벌 리서치 하신 지가 몇 년 되셨다고 했죠?
글로벌 리서치 한 지가 올해로 만 사 년 됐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올해가 제일 뭔가 우울한 해 아닌가요, 지금?
올해가 압도적으로 가장 힘든 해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책을 보니까는 그렇게 그 이천 년처럼 진짜 완전 폭망, 거품 빠지고 막 그렇게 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일단 올해를 보면은 나스닥이 지금 촬영일 기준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에스앤피는 이십오 퍼센트 빠졌거든요. 여기서 주식을 팔려면 말씀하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짜리 장이어야 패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아니면 의미가 없잖아요. 약세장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event driven 약세장, 어떤 사건 때문에 터지는 경우. 두 번째는 경기 순환형 약세장, 세 번째는 구조적 약세장이에요. 첫 번째 event driven이 뭐냐면 코로나나 블랙 먼데이 천구백팔십칠 년 또는 이천일 년에 뭐 구일일 이런 것들이고요. 구조적은 뭐냐? 리만 사태, 아이티 버블, 뭐 칠십 년대 초반에 슈퍼 뭐 이런 것들, 대공황 이런 것들이고요. 이제 경기 순환형이 이천십팔 년 사 분기에 왔던 약세장이나 뭐 이천십일 년에 뭐 유럽, 미국 신용등 이런 여러 번이 있거든요. 이 세 번 중에서 주가가 오십 퍼센트가 빠진 약세장이 되려면 구조적 약세장이 돼야 됩니다. 구조적 약세장이 되려면 금융회사들이 망하거나 가계가 문제가 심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금융회사들이 리만 때처럼 뭐 파생상품이 막 몰려있고 이래서 망하거나, 우리나라 예를 들어 카드 사태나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음.
이런 일이 벌어져야 구조적으로 약세장이 오는데, 지금 미국이 어떠냐? 다른 나라까지는 제가 감히 함부로 말을 못하겠지만 미국을 놓고 보면은 첫 번째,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정말로 건전합니다. 우리가 몇 가지 지표를 보는데 예를 들어 예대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금 대비 대출을 얼마 해줬는지. 미국은 대형 은행들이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예금을 백 원을 받으면 오십 원만 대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건전한 거. 가계는 되게 막 요즘 저축률 떨어졌다, 가계가 힘들다라고 하지만 그 코로나 때 받은 초과 저축이 아직도 많이 있어서 저축이 아주 많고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은 구조적인 약세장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 주식이 더 빠질 수 있겠지만 구조적인 약세장이 아니라면 뭐 어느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근데 좀 그냥 구조적 약세장이 아니어서 덜 빠질 거다 정도가 아니라 내년쯤 잘하면은 실적 장세가 올 수도 있다라는 네. 내용도 있더라고요.
네.
그 정도면은 약간 지금 오히려 기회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던데, 그래서 솔깃하던데 그거는 왜 그럴까요?
네. 사 분기에는 주식보단 채권이 낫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금리가 높고 금리 인상 사이클의 마지막이에요. 지금까지 삼 퍼센트 포인트를 올렸고 앞으로 올해 일 퍼센트가 남아있고 내년에 이제 오십이나 이십오 basis point가 남아있잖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금리를 올리는 막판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금리가 올라서 주식을 팔았던 사람들이 채권도 같이 팔았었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매니저들이 상대적으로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 현금을 가지고 뭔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보통 뭘 먼저 사냐면 주식보다는 채권을 먼저 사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래서 먼저 채권 금리가 하락을 하고 그리고 주가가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기에는 채권이 주식보다 매력적일 수가 있는데 이제 내년이 되면은 채권 금리가 이제 좀 빠질 수 있거든요. 내년 뭐 상반기든 언제든 간에. 근데 미국 기업의 상황을 잘 보면 예상보다 실적이 그렇게 많이 안 빠질 수가 있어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업종별로 잘 쪼개서 보면 특히 리만 사태 때를 보시면 주로 누가 이익이 빠졌냐면 은행, 에너지, 산업재 이런 경기 민감주가 어닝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은 이 경기 민감주의 비중보다 아이티 기업들, 우리가 빅테크라고 하죠. 이런 기업들의 비중이 훨씬 커졌어요. 이 기업들은 코로나 때요, 이익이 안 줄었고요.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구 년 리만 때도 어닝이 십 퍼센트밖에 안 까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조금 까지는 애들의 비중이 커졌고 오히려 많이 까지는 애들 비중이 적어졌기 때문에 의외로 내년 실적이 아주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되게 나쁘다고 생각하고 주식을 팠잖아요. 생각보다 괜찮으면 이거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은 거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내년에 상반기만 조금 금리 인상이 끝나고 이렇게 되면 아, 이젠 실적 장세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가능성도 저는 있을 것 같아요.
실적이 막 계속 좋아지는 게 아니어도 예상만큼 나쁘지 않다, 이것만으로도 되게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거군요.
지금 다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리만 때든 아이티 버블이든 이만큼 이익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지금 주식을 하는 거니까 기대보다 좋으면 달라질 수 있겠죠.
왜 미국 주식이 좋은가, 특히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 좋은가 라고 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게 투명하게 공개된다. 그러니까 한국 주식보다 더 공개된 정보만으로 투자할 만하다, 이런 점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런가요? 정말 열심히 공부하면은 좋은 주식 골라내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인가요?
미국 주식 중에서 누구나 알 수 있고 쉽게 언론에서 나오는 그런 큰 기업들이라면 저는 충분히 투명하다고 봐요.
예를 하나만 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주식 좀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실적이 좋다고 실적 발표를 하면 주식이 오르던가요?
삼성전자 맨날 빠지잖아요.
빠져요. 근데 이거 전자뿐이 아니라 모든 큰 기업들이 잘 내면 빠져요. 그러니까 미리 벌써 그거를 듣고 먼저 매매하고 투자한 사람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죠. 한국은. 근데 미국은 되게 신기한 게 실적 반응대로 주식이 움직입니다. 애플이 언제 한 번 분기에 실적을 아주 잘 냈습니다. 애플 시총이 한국 지디피보다 큰 건 아시죠? 그렇게 큰 종목이 실적 잘 냈다고 주식이 팔 퍼센트인가 구 퍼센트가 오릅니다. 실적이 나오고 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애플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미리 애플 실적이 얼마였던지 몰랐던 거죠. 그랬으면 미리 올랐겠죠. 그렇게 오릅니다. 반대로 페이스북, 메타 같은 회사는 실적이 안 좋다고 하루 이십 몇 퍼센트를 빼요.
네.
뭐냐면 실적이 나쁘다는 걸 시장이 몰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나도 물론 그걸 알았던 사람이 소수가 있었겠지만 주가의 반응을 보면 내가 또는 한국에 있는 누군가 그 회사에 대해서 열심히 따라가면 충분히 다른 투자자랑 같이 플레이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저는 그런 차원에서 미국의 큰 기업들의 이 투명성이 한국보다 훨씬 크다라고 봐요.
다른 말로 하면 한국 주식은 좀 어렵다라고도 할 수 있네요. <laughs> 개인 투자자들한테.
지금까지 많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그러니까 분명히 나는 좋은 뉴스에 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마지막이었다든지 또는 너무 나쁜 뉴스가 나와서 아, 난 도저히 이제 주식 못하겠다라고 손절을 했는데 이게 결국은 바닥이었다는 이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데 미국도 그런 경우가 없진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 내가 오르는 주식 실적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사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내가 제대로 된 종목을 고르기만 했다면 결국 수익이 나는 경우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저는 미국 주식이 아, 너무 어렵고 해외 영어 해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더라도 어느 정도는 자산 배분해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지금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 중 하나인데, 아, 지금 천사백 원을 넘어버려가지고 <laughs> 환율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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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사실 미국 주식 너무 관심 많고 이제나 저제나 언제 들어갈까 타이밍만 보고 있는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이렇게 천사백 몇십 원일 때 들어가면 아무리 주가가 올라도 환율에서 나중에 까지면은 별로 남는 게 없으니까 타이밍상 안 좋은 게 아닌가.
네.
오히려 그러면은 차라리 지금 엔화가 싸다니까 일본 주식을 해야 되나?
음, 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환율이라는 게 사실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고 지금 또 너무 오르기도 했고, 그러면 좀 환율을 그래도 지켜보고 못해도 한 천삼백 원대 중반으로 내려왔을 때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런 고려는 별로 무의미할까요?
음, 저 같아도 미국 주식 안 한다면은 예를 들어 옛날 같으면 만 불 빌리는 바꾸는데 천만 원이면 될 게 지금 천사백만 원이 필요하니까 사백만 원을 손해보는 느낌이잖아요. 당연히 생각해야 되는데 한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 주가가 많이 빠졌잖아요. 이 많이 빠진 거에 결과가 환율이 오른 걸 수도 있거든요. 시장이 어렵고 달러를 많이 찾으러 가고 사람들이 안전자산을 찾고 하니까 주가가 빠지면서 달러가 오른 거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 안전자산을 좀 덜 찾고 그다음에 시장이 좋아질 거라 사람들이 믿고 이런 환율이 빠질 거잖아요.
음.
그럼 주가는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음.
근데 올해는 되게 특이해요. 사실 올해는 연초 에스앤피 오백사십 분은 지금까지 손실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환율이 이십 몇 퍼센트 정도 절하가 됐, 올랐기 때문에 에스앤피도 똑같이 빠져서 지금 거의 아마 원화로는 갖고 계셨으면 똔똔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잘 없어요. 원래는 환율의 움직임이 주가 움직임보다 작은데 올해는 매우 예외적으로 비슷하거든요. 여기서 환율이 빠지는 속도보다는 제 생각에는 주가가 오르는 속도가 더 빠를 거예요. 만약에 시장이 전, 지금은 모르겠지만 전환된다면. 그래서 저는 이제 자산 배분의 관점에서 주식이 없, 미국 주식이 없으신 분들은 환율과 상관없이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 미국 주식 하실 때는 물론 원화 기준으로 보는 게 맞긴 한데 환율이 걱정되시는 분은 그냥 달러 기준으로 보셔라. 예를 들어 천사백만 원을 넣어서 만 불을 바꿨습니다. 근데 만 불이 만 이천 불이 됐는데 환율이 떨어져서 다시 또 천사백이면 슬프잖아요. 근데 만 불은 만 이천 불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아, 나는 이천 달러를 더 생긴 거다. 왜냐하면 또 지금부터 오 년 안에 분명히 또 이런 일이 생겨요. 환율이 오른 일이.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역사적으로 맨날 있는 일이거든요. 그럼 자기가 보기에 갖고 있다가 너무 미국 주식 많이 오른 것 같다. 그럼 그때 주식을 팔고 달러로 갖고 계시면 되죠. 그럼 왜냐하면 달러란 통화는 진짜 돈이거든요. 이게 뭐 없어질 일은 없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꾸 이거를 다시 팔고 원화로 바꾸고 또 그걸 다시 달러로 바꿔서 또 투자하고 이렇게 생각하니까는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 드는데 그걸 계속 달러로 갖고 있고 그걸 팔더라도 다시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별로 손해라는 느낌이 전혀 없겠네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주가만 보면 되는 거네요.
그럴 수 있죠. 달러는 진짜 정말 돈이고요. 이건 진짜 돈이고, 원화는 옛날엔 진짜 그냥 종이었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돈처럼 되긴 했는데 그래도 달러만큼의 돈은 아니거든요.
음.
그렇다면은 마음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음. 그 책에서 지금 그러니까 끝까지 갈 만한 좀 안정적이면서도 어, 돈이 쏠쏠하게 벌리는 그런 주식 종목들을 언급해 주셨잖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열두 개나 뽑아주셨던데, 어, 제가 이름을 말하면 킴벌리 클라크, 필립 모리스, 피앤지, 더블유피 캐리, 제이피 모건, 에이티앤티, 에브비, 화이자, 존슨앤존슨, 캐터필러, 록히드 마틴, 린데까지 열두 개고 상당히 뭐랄까?
음.
경기 방어적인 그런 기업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 게 좀 많은 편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좀 핫하게 여기는 그런 나스닥의 아이티 기업보다는 좀 소비재라든지 아니면 바이오라든지, 어, 예, 예, 예.
네. 예. 제약이죠. 제약에 더 가깝죠. 네.
그리고 록히드 마틴처럼 군수업체도 있고, 예.
네.
그래서 서학개미들한테 막 인기 있는 종목인 것 같지는 않은데 이런 종목들이 배당을 잘 주고 계속 안정적으로 준다까지는 알겠는데, 근데 배당이 요즘 투자할 만한가요? 배당주가 여전히 매력적이라고 보시나요?
음. 제가 이 종목을 뽑을 때 컨셉은 뭐였냐면 미국은 삼 개월에 한 번 배당을 다 주거든요. 이 열두 개를 만약에 갖고 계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매주 배당이 들어옵니다. 제가 매주 이걸 날짜를 다 맞춰놓은 거예요. 막 십이 곱하기 사 하면 사십팔이잖아요. 오십이 주니까 거의 매주 배당을 받을 수 있게 구성을 해놓은 거고, 그럼 예를 들어 주식을 안 하던 분이, 미국 주식 안 하던 분이 요걸 만약에 사게 되면 뭐 천만 원이든 얼마든 뭐 백씩이라도 사게 되면은 내 계좌에 매주 돈이 꽂히는 거예요. 뭐 몇 불씩이라도. 그래서 그런 재미를 느껴보시라라고 해놓은 거고, 이 기업들은 배당을 진짜 매우 안정적으로 줘왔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줄 거고. 그래서 그런 차원이었고요. 배당 수익률로만 놓고 보면은 말씀하신 게 맞아요. 지금 미국 국채 금리가 삼 점 칠팔 퍼센트 십 년물이 촬영일 기준으로 이 년물은 사 퍼센트가 넘거든요. 근데 이 회사들의 어떤 회사는 물론 배당률이 사 퍼센트가 넘지만 어떤 회사는 안 넘기 때문에 이거를 평균 내면은 삼 퍼센트가 될까 말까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얘기하신 게 너무 맞고 지금 당장 매력 있는 건 아닌데, 대신 얘는 주식이니까 앞으로 실적이 물론 꺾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실적이 인플레이션 따라 올라가거든요. 그럼 그만큼 배당도 올라가니까 내가 지금 산 가격에서 배당 수익이 삼 퍼센트지만 실적을 더 벌어서 배당을 더 주면 내 산 가격 대비로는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는 효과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이것도 되게 방어적인 성격의 주식이 많다 보니까 내가 예를 들어 장이 막 이렇게 빠질 때 그나마 조금은 덜 빠지거든요.
음.
그러면은 처음 시작하신 분 입장에서는 하필이면 내가 고점에서 주식을 샀더라도 막 팔고 싶은 욕망이 안 생길 수 있죠. 왜냐면 남들은 오십 퍼센트 터졌다는데 그런 일이 있으면 정말 안 되겠지만 나는 좀 덜 터졌으니까 마음을 편하게 먹고 더 살 수 있는 용기가 생기니까 음. 처음 하는 분들한테는 좋아서 넣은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얘기하신 게 너무 맞는 게, 지금 그래서 채권 아까 얘기 드린 게 그 질문하고 일맥상통하는 건데, 지금 당장 배당주가 배당수익이 낮아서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정말 안전한 기업의 채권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미국 채권 사기가 힘들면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더블 에이 이상의 채권들은 금리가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나라가 외환위기가 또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건드리면 안 되죠. 당연히 국채 외에는 건드리면 안 되지만 그게 아니라 이 주식 흐름이 제가 얘기 드렸던 경기순환형이다.
그렇죠.
다만 그 폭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경기순환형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은 우리나라의 우량한 더블 에이 이상의 회사채들은 잘 안 망할 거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이 이거보다 나을 수도 있는 거겠죠, 단기적으로는. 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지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이 종목들을 고르실 때는 아주 단기적인, 뭐 예컨대 육 개월 이렇게 보신 거 한 게 아니라 좀 더 훨씬 장기로.
이건 아니에요. 갖고 있다가 배당 들어오면 또 똑같이 사는 거죠, 주식을.
음.
계속 그렇게 하면은 일 년 수익률은 마이너스였던 적이 몇 번 있는데 이걸 삼 년, 오 년으로 길게 봐서 수익률을 내면은 계속 플러스가 났거든요.
음.
근데 이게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면 어떨 거냐면 못 견뎌요. 누구나. 근데 이게 좀 덜 움직이니까 한번 견뎌보셔라.
뭐 물론 요즘 서학개미들이 엄청 똑똑해졌잖아요. 그래서 아는 것도 많고 뭐 질문 수준도 높고 그렇긴 한데, 그럼에도 좀 아쉬운 점 아니면 이런 거는 좀 알아뒀으면 좋겠다 조언해 주실 점?
아, 당, 엄청나게 똑똑하세요. 맞습니다. 음, 어, 말씀하신 너무 잘하시고 너무나 똑똑하시기 때문에 제가 뭐 감히 뭐 조언하는 게 어렵긴 한데 굳이 제가 고르면 첫 번째는 조금 너무 단기적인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나라 시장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고 막 박스권에 있고 하니까 미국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시고, 특히나 코로나 시기에 주식을 많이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계속 오르는 시장만 봤어서 어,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다라고 보시는데, 지금 사실 미국이 빠진 지가 나스닥은 이제 시월 되면 일 년이에요. 일 년이면 긴 시간이긴 하지만 미국은 주식시장이 백 년이 넘었거든요. 그거로 치면은 아예 뭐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너무 단기적으로는 보지 마셔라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제가 그 존 템플턴 경이 했던 얘기 중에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네 단, 영어 네 단어라고 해요. This time is different 라는 말이 가장 비싼 거라고. 그러니까 이번엔 뭐가 다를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좋을 때든 나쁠 때든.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엄청 막 올라요. 그럼 보통은 오르면 언젠가는 이게 꺾이잖아요. 역사가 얘기해 주는데, 아, 이번에는 뭐 때문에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은 반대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주식 계속 빠지잖아요. 근데 역사에서 보면은 빠지면 항상 올랐거든요. 정말 예외 없이. 근데 이번엔 뭔가 다르게 계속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자. 그러니까 보통은 시간이 걸릴 뿐이지 과거랑 별로 다르지 않다. 요 두 가지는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투자 관련 서적을 진짜 많이 읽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예.
어, 물론 본인 책을 제일 먼저 추천 당연히 하셔야겠지만은 그거 외에는 좀 추천할 구루 아니면은 뭐 책 이런 게 있을까요?
<laughs> 네. 첫 번째는 저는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심리, 멘탈, 마음가짐 이런 거라고 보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을 되게 가다듬게 해주는 책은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쓴 책이 있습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너무 좋은 책이고요. 되게 어렵지도 않아요. 너무 재밌어요. 이런 얘기 맨날 하세요. 난 일 차 세계대전도 보고 다 봤다. 근데 결국은 아무 일 없더라라는 게 사실은 골자거든요. 그래서 멘탈을 위해서 정말 너무 좋다. 이 책이 진짜 좋고요. 두 번째는 좀 공부하셔야 되잖아요. 종목에 대해서. 벤자민 그레엄이 쓴 현명한 투자자. 이거는 기본적인 투자에 대한 그 종목을 보는 관점을 정말로 잘 알려줍니다. 나온 지가 한 팔십 년 됐는데 지금도 봐도 제가 그래서 나온다고 해서 저도 한번 다시 대충 봤거든요.
음.
그냥 목차만. 지금 그대로 적용해도 안 틀릴 내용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책이 진짜 바이블 같은 거죠. 세 번째는 우라가미 구니오라고 일본의 약간 기술적 분석, 전략가가 한 사십 년 전쯤에 쓴 책이 있습니다. 주식시장 흐름 읽는 법이라는 책인데 이게 아까 얘기하신 요즘 얘기하는 뭐 금융장세, 역금융장세, 뭐 실적 이걸 만든 분이에요.
음.
주식시장에 사계절이 있다 이러면서. 근데 그게 지금 딱 맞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뭐냐면 사십 년 전에 일본의 장이 막 좋을 때 맞춰 쓴 거기 때문에 거기 나온 업종이나 금리가 다 틀리지만 시장에는 흐름이 있고 그 흐름이 어떤 계기로 바뀌는지에 대한 설명은 정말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멘탈에 관한 책, 종목 분석에 관한 책, 시장에 관한 책 이렇게 한 권씩 제가 진짜 네.
음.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투자하세요?
저희가 증권사잖아요. 개별 주식을 못하게 돼 있어요. 저희 회사 계좌에 이티에프로만 투자를 하는데 음. 저는 이제 사실은 요즘에는 주식을 이제 사는 편이에요.
아, 인버스 아닌?
예. 아, 인버스 아니죠. 인버스는 아니죠. 저는 인버스 투자는 거의 안 해봤습니다.
어.
왜냐하면 쇼, 숏은 돈 벌기가 되게 힘들어요.
음. 아, 롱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다, 현재.
그럼, 아, 저 주식이 그리고 한화투자증권 오기 전에 갖고 있던 주식이 있습니다. 그거는 신고만 해놓고 매매는 팔기밖에 못해요.
음.
제가 하나 확실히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안 팔았습니다. 그거는. 그래서 수익률이 많았다가 많이 까먹었죠.
그러세요?
근데 어쨌든 그거는 그냥 있고 이쪽에 한화에서 하는 거는 현금이 있었던 거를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딥다이브 어, 잘 됐으면 좋겠고요. 말 제목 그대로 딥다이브 하는 내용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조금 다른, 워낙 유튜브 워낙 많고 영상 많으니까 좀 그렇게 좀 공부가 되고 좀 멘탈을 많이 잡아주는 영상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바둑 격언 중에 아생연후 살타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생, 내가 살아야 연후, 아생, 연후해야 남을 죽일 수 있다는 거죠. 처음 바둑을 배우면 자꾸 남의 말을 잡으려고 그래요. 잡다가 제가 죽습니다. 지금은 내가 살아야 다음에 주식 오르는 걸 먹어요. 대출 쓰지 마시고 신용 쓰지 마시고 그리고 현금을 좀 갖고 계시고. 주식이라는 게 이래요. 백 원이었다가 만약에 영 원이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만 프로가 올라도 영 원이에요. 곱하기니까. 근데 이게 십 원이라도 있어야 올라간 걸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요거 보시는 분들한테 아생연후 살타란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현금을 지키고 있어라. 결국 때가 온다.
네, 어느 정도는 갖고 있을 필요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
네.